안녕하세요. 핵심만 빨리 핵빨입니다. 요즘 연일 열대야가 계속되는데요. 더운 날씨에 제철을 맞은 과일이 있죠. 바로 포도인데요. 오늘은 달콤함이 주렁주렁 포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포도에는 항산화 효과에 탁월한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체내에 쌓이는 암세포나 유해균을 차단해 항염, 항암, 노화방지, 성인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장점이 많은 포도, 제대로 먹기 위해서는 씻는 방법부터가 중요한데요. 밀가루를 이용해 포도를 세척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밀가루가 흡착력이 있어서 포도에 붙어있는 불순물과 농약 제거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볼에 물을 담고 밀가루를 뿌려준 다음 포도를 오 분간 담궈주세요. 포도에 묻어있던 찌꺼기들이 떨어져 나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흐르는 물에 꼼꼼하게 헹궈줄게요. 이렇게 몇 번 더 헹궈주면 깨끗한 포도를 먹을 수 있어요. 보관 방법도 알아볼까요? 상태가 좋지 않은 포도는 떼어낸 다음 포장종이나 키친타올로 싸주세요. 밀폐용기 바닥에 키친타올을 깔아준 다음 간격을 두고 포도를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주면 삼 주간 신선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냉장 보관 후 드실 땐 상온에 삼십 분 정도 둔 다음 먹으면 당도가 상승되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씻어서 보관하게 되면 포도가 금방 물러지고 상할 수 있어요. 세척하지 않은 상태로 밀봉해서 보관해야 합니다. 또 하나씩 떼어서 보관하게 되면 세균 번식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네요. 반드시 송이로 보관해주세요. 아, 포도는 다른 과일에 비해 당도가 높은 편으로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비만에 주의하세요. 지금까지 핵심만 빨리 핵빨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